안녕하세요. 황영웅을 사랑하는 모든 팬 여러분. 오늘도 황영웅님과 관련된 따뜻하고 설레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 황영웅님의 특별한 곡 오빠야가 OBS 이창명 특송 프로그램을 통해 전국으로 울려 퍼진다는 소식입니다. 오후 세 시에 방송될 첫 곡으로 선정되었다니 정말 기쁘고 자랑스러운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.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게 너무나 감동적입니다. 최근 저는 OBS 이창명 특송에 황영웅님에 대한 마음을 담아 특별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 과거에는 우편으로 엽서를 보낸 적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용기를 내어 처음으로 메시지를 보내며 저만의 이야기를 전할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황영웅님을 응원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제 마음은 뿌듯함과 설렘으로 가득 찹니다. 또한 황영웅님의 콘서트를 기다리고 있는 팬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와 함께하는 시간은 언제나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되죠. 저는 그의 팬미팅이 아직도 생생히 기억에 남습니다. 그리고 다가오는 이월 팔일 콘서트 티켓을 꼭 성공적으로 예매하길 간절히 바랍니다. 함께 그 특별한 날을 맞이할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? 황영웅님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닿아 위로와 기쁨을 전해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번 오빠야 방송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그의 매력을 알게 되기를 바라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무대와 활동으로 팬들과 함께하길 응원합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